집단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빚어지는 갈등과 긴장이 있게 마련이지요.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하와인데 그 아담과 하와 이래로 이 긴장과 갈등은 사람들에게 계속되어 온 아픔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사람의 힘으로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것이 숙제로 남아 있지요. 특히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과정에서 가정불화라고 하는 것은 정말 괴로운 문제입니다. 어느 가정이나 가정불화 한 번쯤은 겪어본 일일 수 있는데, 특별히 예수 믿는다고 하는 신자의 가정불화는 불신자가 보고 있다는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인간관계에서 생기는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아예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관심으로 일관하거나 혹은 이 위장된 평화를 통해서 대인관계에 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관심하거나 혹은 위장된 평화로 대하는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더욱 심화된 갈등과 고통을 더하게 할 뿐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가정에도 예외 없이 이런 긴장이 찾아왔는데요. 아브라함의 가정 불화는 집 안에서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창세기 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다. 아브라함과 롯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가정에 있는 목자, 또 롯의 가정에 속한 목자 간의 다툼이 있었고, 그 다툼의 현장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면서 함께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 말하자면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이 아브라함 가정과 롯의 가정의 목자들이 서로 이 다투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 말이죠. 사실 이 불신자들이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고 있었다, 그 말인데, 신자들의 불화를 세상이 보고 있었다, 그 말이죠. 그리고 불신자는 신자의 불화를 보고 쉽게 화제거리로 삼는다, 그 말이죠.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천육 년도 이야기입니다. 박병식 목사님께서 아직 은퇴하시지 않았을 때 그 교회 울산 지법의 금, 김은구 판사, 그 교회 집사님이었는데 그 당시에 찬양대에서 헌신을 합니다. 울산에 있으면서도 토요일 날 올라와서 주일을 지키고 또 내려가서 일을 보는 그런 판사였는데, 울산의 한 교회가 장로와 목사가 서로 소송이 생겼습니다. 장로가 소송을 걸은 거죠. 그리고 목사는 소송을 임하게 되는데 이 재판을 시작을 하면서 김은구 판사가 이 목사와 장로 간의 분쟁인 줄 알고 성경을 한 권씩 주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주고 고린도전서 육 장을 펴라고 했습니다. 거기 보면 성도 간의 문제는 당회에서 해결을 하고 노회에서 해결을 하고 총회에서 해결을 해야지 불신시 법정에 와서 세상 법정에 와서 해결하는 거 아니다라고 하는 내용이 적혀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김은구 판사는 믿는 판사지만 옆에 배석한 판사나 그리고 그 사건을 취재하는 사람들이나 또 이 방청하러 온 사람들 가운데 불신자가 대부분입니다. 불신자 앞에서 장로가 내가 옳으니 목사가 내가 옳으니 하고 싸우면 결국 결과가 어떻게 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되고 교회의 덕이 완전히 실추되기 때문에 이 믿음의 판사가 자기의 담임 목사인 박병식 목사님에게 배운 대로 그대로 이 성경을 주고 주니까 장로도 믿음이 있고 또 목사도 당연히 그 말씀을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송을 그대로 현장에서 취하했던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이천육 년에 있었습니다. 불신자가 보는 앞에서 신자 간의 불화가 은혜롭지 못하다, 조롱거리가 된다, 그 말이죠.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신앙에 근거한 용단에 의해서 생긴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을 해 나갔습니다. 그러면 이런 본문을 통해서 사람이 살아가는 가운데 불화의 요인이 뭘까요? 우선 재물 때문에, 돈 때문에 불화가 생깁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습니다. 조카 롯도 양과 소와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장막까지 있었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부자고 조카 롯도 부자인데 서로가 부자이다 보니까 소유가 많아서 함께 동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재물이 풍부했다라고 하는 원어를 보면 미처 관리할 수가 없어서 넘치는 상태였다 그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에서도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바로 임금에게 받은 재물도 많지 않았습니까? 유목민들은 대개 사람들이 이동하면서 휴식하며 거처하기 위한 장막을 가지고 있는데 특별히 별도의 장막도 있었는데 가축들을 위한 장막도 별도로 가지고 다녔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롯에게 이런 별도의 가축을 위한 장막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언급을 했는데, 이 말은 조카 롯도 아브라함 못지않게 많은 이 가축이 있었고 그리고 딸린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장막이, 가축을 위한 장막이 있었다라고 소개를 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걱정입니다. 의식주 문제에 있어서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문제가 있어서 걱정이지 않습니까? 지금도 이 아프리카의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제가 이번 여정을 통해서 이 리빙스턴의 생가를 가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아프리카의 성자 리빙스턴은 현장에서 이 한 팔을 사자에게 물려서 뜯기면서 한 팔 없이 선교를 했던 사람인데, 그 당시에 세계 아프리카가 알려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리빙스턴이 파송을 받아서 선교하면서 아프리카가 세계에 알려지게 됐고, 아프리카도 근대화할 수 있는 그런 소망을 가진 대륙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자 이, 이 아프리카의 성자 리빙스턴이 알리게 됩니다. 이 리빙스턴은 어려서부터 우리와 똑같은 칼빈주의 신앙을 가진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이런 선교사들을 생각할 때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세계가 참 고마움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이 너무나 가난해서 이 걱정입니다. 그러나 아프라, 아브라함과 롯은 지금 물질이 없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너무나 자기, 자기 자신들이 재산을 돌보기에 급급할 만큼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화목한 관계가 깨어지게 됐다, 그 말이죠. 세상에는 재물 때문에 우정과 가정이 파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보니까 아주 특별한 연예인이 자기 형님과 형수를 고소해서 이 문제가 됐는데, 뭐 누가 봐도 형과 형수가 동생이 번 재물을 이 착취를 했기 때문에, 탈취를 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겼죠. 재물 때문에 형제 간의 관계가 또 부자 간의 관계가 깨지는 케이스죠. 또 유명한 얼마 전에 여 가수도 그 벌은 돈을 동생이 이 문제를 삼았는데 어머니가 그 동생 편을 드는 바람에 그 가정의 모녀 관계가 완전히 깨졌다는 것을 이, 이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물질 관계 때문에 가족 관계가 파괴되는 하나의 예다, 그 말이죠. 예, 못 가진 자의 문제는 돈을 가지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진 자의 불안은 해결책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의 모든 물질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야 되죠.
공중에 우리가 새를 보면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르신다 그랬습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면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데 잘 자라는 것을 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지나치게 땅의 생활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재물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이 가정불화의 원인이 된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재물 때문에 가정불화의 원인이 됩니다. 또 하나는 세대 차이 때문에 가정불화의 원인이 되는데, 이 삼촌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는 나이 차이가 제법 되지 않습니까? 이제 조카 롯도 성인이 되었고 자기 소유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삼촌 아브라함의 눈에는 조카 롯이 미숙한 점이 많았을 것입니다. 때에 따라서 잘못된 것을 지적할 수도 있고 또 부족한 것은 가르치려고도 했을 것입니다. 롯은 생각하기를 왜 내가 삼촌에게 이 나이가 돼서 예속되어야 하는가? 왜 삼촌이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 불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롯에게는 삼촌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것이죠. 어쩌면 이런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롯이 흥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교회 대건고등학교 일, 선후배 관계가 있는데 제일 선배가 신상훈, 그 다음에 추성훈, 그 다음에 경찰관 박주영, 이렇게 세 사람이 대건고등학교 선후배 관계인데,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을 보니까 자기 아버지 어머니 때에 과거에 고생했던 이야기 하면 전혀 이 세 청년이 학생이 모른다는 거예요. 세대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그럼에도 요즘 보면 믿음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폭이 상당히 좁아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자신들이 경제 생활을 하면서 그 부모의 수고가 얼마나 컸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손녀 서연이와 손자 선재와 할아버지 교천 장로님과도 세대 차이가 엄청나게 날 수밖에 없는데, 그 세대 차이를 느끼지 않는 것은 그만큼 할아버지가 잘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손자와 손녀가 그만큼 믿음으로 성숙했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대 차이 때문에 굉장히 갈등을 겪는데 대표적인 나라가 우리나라이지 않습니까? 신앙 차이 때문에도 불화를 겪는데요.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따라갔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지 조카 롯과 언약을 맺지는 않으셨습니다. 신앙의 차이 때문에 사물을 보는 관점부터가 달랐어요. 조카 롯은 세속적인 이해관계에 집착을 해서 요단돌에서 소알 땅을 바라보니까 물도 충분하고 여호와의 동산같이 보이고 애굽 땅과 같이 보여서 세속적인 관점에서 자신의 갈 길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에, 여러분, 이 아직도 롯에게 세속적이고 물질 중심적이고 애굽의 정신이 남아있다 그 말이죠. 롯은 하나님의 임재 의식부터가 아브라함과는 확실하게 달랐습니다. 롯은 그저 아브라함의 일행에 포함될 사람일 뿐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지상교회에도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 세상적인 수준에서 사는 미성숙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존중을 받아야 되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뭐 그래, 이 기독교의 힘이 몇 프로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가 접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불화의 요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재물 때문에 또는 세대 차이 때문에 신앙 차이 때문에 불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찾아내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죠. 그런 불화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무엇이냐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종들이 서로 싸우는 아주 보기에 결코 좋지 않은 사태까지 이르렀다고 본문은 알려주고 있지요. 양 가정의 불화가 이 목자들에게서 비롯된 것은 필연적입니다. 이 목자들은 좋은 목초지를 찾아야죠. 샘의 근원을 확보해야 되죠. 가축의 사육에 지장이 없도록 최우선적인 임무는 목자들에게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 가축이 많은 아브라함의 목자와 또 롯의 목자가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특별히 두 목자들 가운데 주인에게 충성심을 더 가지고 있다면 더할수록 양과 목자들 사이에 반목과 질시는 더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브라함과 롯이 살고 있는 지역에 두 가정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가나안 사람도 살았고 브리스 사람도 같이 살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분쟁하는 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이 조롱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조롱이나 다름이 없지요.
여러분들이 전, 어, 때로 전도할 때 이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그 교회 목사가 누굴까, 어떤 사람일까 하는 것을 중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목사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자기의 목사에 대해서 흠을 있다, 흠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흠이 있다고 해도 그렇게 소개하면 그 교회 누가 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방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있다는 것을 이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이 자기들의 목자들, 조카와 자기의 목자들의 싸움 속에 있다는 것을 볼 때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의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호가 더러워지지 않도록 매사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칫 자기의 삶에 대한 사소한 집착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를 통과하면서 요즘 아, 그 이 나라에서 하는 이 코로나 정책에 반대하고 어떤 경우도 우리는 예배를 강행하는 것이 뭐 이 십분의 일만 드려라, 뭐 열, 십, 몇 명만 드려라, 오십 명 이상은 안 된다 등등 이런 규정에 따르지 말고 예배를 드렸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거기에 백 번 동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건 우리 편에서만 생각한 거죠. 우리가 불신자에게 전도를 해야 되고 불신자를 이 교회에 오도록 해야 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의 어떤 그 이 코로나십구 규칙에 의해서 가는데 교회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대 예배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할 때 우리끼리의 믿음은 지켜질지 모르지만 결국 불신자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줘서 전도의 문이 막히는 것은 그것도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유익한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우리 이 한 장로님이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금방 회복이 되면 좋은데 뭐 안 돌아가신 게 다행이지만 회복이 된 건 좋은데 후유증을 나름대로 겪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나오시던 분이 한 주, 하루도 못 나올 정도로 지금 후유증을 겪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 교회에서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까지 생각해서 원리적으로는 예배를 강행하는 것이 맞지만 이렇게 사회적인 관계까지 불신자와의 관계까지 생각해서 여러분 목사는 함께 병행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해야 불화가 해결이 되고요. 화평의 길을 찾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덕이 되지 않는 싸움을 중단하고 화평의 길을 찾았는데 먼저 대화를 추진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강조한 것은 자신들 간의 집안 싸움이 하나님의 성호에 누가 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결코 자기들 스스로와 원주민들에게도 덕이 되지 않는 것을 인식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자신과 롯은 적대 관계가 아니고 상호 협조 관계, 한 가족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혈연에 있어서도 하나요, 신앙에 있어서도 한 지체인데 도무지 다툴 이유가 없다, 그 말 아닙니까? 인류가 사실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잖아요. 누가복음의 족보를 보면 그 위는 아담이고 그 위는 하나님이다 라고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인식을 가질 때 지역적, 인종적, 문화적인 간격을 좁힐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 의식이 참사랑에 기반을 두어야 가능하다, 그 말이죠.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나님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나타날 때 이런 불화가 해소가 된다, 그 말이죠. 어떻게 하든지 화평의 길을 찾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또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자신의 이익에 관계없이 서로 평화하자 이렇게 전제를 했습니다. 사실 평화를 갖다가 다른 것을 우선해 놓고 어떤 부차적인 문제로 돌릴 때 결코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 중에 평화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반드시 실현되는 것이 평화입니다. 아담의 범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평화가 깨졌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 독생성자 외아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이를 믿는 자들과 화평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습니까? 여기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이 다투었다라고 하는 것은 주먹다짐을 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말다툼을 했거나 혹은 논쟁을 심하게 했다, 그런 말이죠. 성도들 간이라고 해도 이러한 말다툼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만은 이럴 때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일부 양보하는 지혜와 미덕이 교회에 필요합니다. 보통 부모가 형과 동생이 싸울 때 예, 형은 철이 들었는데 동생은 아직 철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형을 꾸짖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 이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꾸중을 받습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을 믿음이 있는 사람이 끌고 가야 되고 그의 믿음을 세워주고 양육하는 자세가 필요한데, 오히려 먼저 믿었다고 하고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행위를 할 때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을 희생하고 롯의 유익을 구함으로 불화의 씨를 말끔히 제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발견한 화평의 길은 자신이 희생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의 삼촌이잖아요. 아버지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먼저 선택권이 어른이니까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은 당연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양보했습니다. 본문 구 절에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랬는데, 기름진 땅이나 당시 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물이 솟는 땅, 푸르른 들판, 이 모든 것을 양보한 아브라함은 동요하지도 않았고 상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풍성한 소유보다 조카 롯과 평화를 추구했고 이기적인 삶보다는 이타적인 삶을 택했습니다. 영의 눈으로 더 멀리 있는 것, 더 높은 것을 바라보며 아브라함이 살았다, 그 말이죠. 실로 이러한 양보는 하나님의 사람인 아브라함이 얼마나 겸허하고 관대한 인격의 사람이고 또 성숙한 신앙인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자세입니다. 이러한 양보는 세속적인 처세술을 완전히 초월한 여호와의 신앙에서만 가능합니다. 신앙이 있을 때 평화를 추구하게 되고, 신앙이 있을 때 희생적인 이타적인 삶을 추구하게 되고, 신앙이 있을 때 눈앞에 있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더 높은 것, 더 넓은 것을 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공동체의 화평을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 자기 희생이 필요하고 그 희생은 결국 모두를 살리는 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희생입니다. 우리의 희생만이 화평하는 길이며 성경이 제시하는 성도의 자세가 된다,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을 추구해야 된다 그 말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그랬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 또 바울의 말씀 가운데 화평이 엄청나게 강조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조카 롯에게 이 불화의 원인을 잘 알고 아브라함이 이런 그 해결책을 가지고 화평을 추구했습니다. 모든 것을 양보한 후에 외롭게 아브라함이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가운데 씨와 땅의 축복을 재확인하는 그런 축복의 약속을 주시게 됩니다. 제가 잘 아는 근처에서 목회하는 한 후배 목사가 가정에 그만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오랫동안 이 목회 함께 했던 자기 아내와 이혼을 하는 지경 직전까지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저에게 고백하기를, 목사님, 아내가 이 가는 목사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혼을 하자고 하는데까지 도달했을 때 자녀가 있었지만 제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들, 에, 자녀들도 아내가 키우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아내에게 양보하고 그저 모든 것을 양보하고 이 도장을 찍기 직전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달랑 이 아파트 그, 그 당시에 한 이억 원 정도 됐다고 합니다. 이억 원 정도 되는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당연히 이 갈라서자고 요구하는 아내는 그 재산도 어, 절반 정도 이렇게 나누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라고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 목사가 결정적으로 도장을 찍기 직전에 아파트는 다 당신이 가지고 가라. 나는 새롭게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할 것이다. 당신이 나를 만나서 고생 많이 했으니까 재산은 다 당신이 가지고 가라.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평상시 둘이 싸우던 어떤 그 남편과 아내의 모습으로 볼 때 자기 남편이 그렇게 이야기하리라고는 사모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이죠. 그 말 한마디에, 그 재산을 다 네가 가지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 그렇게 미웠던 남편, 이혼하고 싶었던 남편에 대해서 마음이 녹아져서 화해하고 그 이후에 또 임지를 옮겼는데 에, 지금 에, 최근에 약 백억 정도의 땅에 예배당을 공사 시작을 한다. 지금 이 시기가 어쩌면 예, 좋지 않을 때도 있지만 또 적기일 수도 있다, 이렇게 그 교회는 판단을 했겠지요. 그런 소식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렇게 양보하면 이 한 가정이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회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한 예를 제 가까이에 있는 한 후배 목사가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본문 말씀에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하나님 앞에서 이 불화는 분명히 있지만 그 불화를 하나님 앞에 다투지 말고 해결해가는 화평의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단순하게 우리에게 언약을 받은 조상으로서의 위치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갈등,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되고 교회의 덕이 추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과 환경 앞에서 믿음으로 처신해서 희생하고 양보하고 그리고 신앙으로 먼 앞길을 내다보는 영적인 영지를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교회의 덕이 훼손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과 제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